어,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냐고요? 아무 막힘이 없이 그렇게 말을 하느냐고요? 처음부터 끝까지. 저, 뭐, 정말 한마디 한마디, 한 땀 한 땀 다 제가 썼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한 땀 한 땀 제가 썼습니다. 그 원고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걸렸을까요? 여러분. <laughs> 바로 이제 그 얘기는, 어, 이제 차근차근 해드리도록 하고요. 제가, 어, 요, 어, 이것까지는 얘기해드려요. 이거를 원고를, 원고를 쓴 거는 사실 몇 달 동안 썼다고 해도 다름이 없습니다. 아니면은 거의 한 십오 년 동안 원고를, 출사표를 계속해서 써왔다고 그래도 어, 다름이 없습니다. 어, 저는 제 평생에서 제가 꼭 어, 해봐도 괜찮다고 생각한 거는 서울시장직이었다고 제가 다른 인터뷰에서도 제가 얘기를 드렸죠. 대통령을 꿈꿔본 적도 없고, 근데 서울시장직은 제가 잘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보면서 보면서 아, 이건 서울시장직은 내가 꽤, 꽤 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지방자치제가 시작이 되고 조순시장부터 하고 이 년 반 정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건, 고건시장 나오고, 이때부터 모든 선거와 모든 재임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이거를 이제 봐왔어요. 제가 도와드린 것도, 도와드릴 적도 있었고, 어떤 때는 비판한 적도 있었고, 뭐 여러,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전임시장들에 대해서 다 그렇게 얘기한 것들은 뭐냐면, 제가 서울시장들을 보면서, <laughs> 서울시장들을 보면서, 네, 여기서 한 가지, 젤로형이 나왔습니다. 이건 나중에 이제, 이거는 코드입니다, 우리의. <laughs> 아, 여기 매운 간장님. 이거는 여기에 저기 했는데, 김진애 위원님이 출마하게 하는 방법. 일 번. 미켈란젤로가 꿈에 나와서 출마를 권유한다. <laughs> 이 번. 국힘당 위원이 어깨를 콕 찌르면서 출마를 권유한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너무 웃겨요. 내가 이런, 이런 보면은 너무 저기, 저기 해요. 어, 젤로. 아, 젤로 형 세상에 왜 이래.
아테스요, 소크라테스요.
여러분들 또 저를 이렇게 웃기시기 시작할 거예요. 아, 정말 이런 웃기는 맛에 본딩을 하는 겁니다. <laughs> 김진애 티비에 당신도 웃기시오. 젤로 형, 저희 다음 알술신잡 썸네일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나도 너무너무, 너무너무. <laughs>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조가 제 꿈에 나온다는 거 아시죠? 제가 뉴스공장에서 얘기하는 정조, 정조가 꿈에 나와서 가끔 나오시거든요. 제가 정조라는 인물에 굉장히 매, 매료가 돼 있어서 정조가 나와서 얘기를 하시면은, 아, 그러면 좀 흔들리겠는데, 보니까. 정조가 나오신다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정조가, <laughs> 정조가 나와서. 그래. 내가 화성 신도시 만들 때 어떤 마음으로 만들었는지 아느냐? 너는 뭐 이래가면서 얘기하면은 <laughs> 이렇게 저기 신나게 웃는 사람을 서울시장이 돼도 되나요? <laughs> 어떻습니까? <laughs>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래서.